지금부터 헌법 제61조, 국회법 제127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농촌진흥청, 한국농업기술진흥원, 축산물품질평가원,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 농림식품기술기획평가원, 농림수산식품, 교육문화정보원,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 축산환경관리원에 대한 2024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본인은 국회가 헌법 제61조, 국회법 제127조 소관 업무에 대한 2024년도 국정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기관장으로서 성실하게 감사를 받을 것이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평택을의 이병진 의원입니다. 청장님, 이게 뭡니까?
네, 상추입니다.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예, 상추입니다.
요건 또 뭡니까?
잘 안 보이는데 견과류 같은데요.
요거요. 견과류. 가장 좋아하시는 거. 건강에 좋은 거.
땅콩, 아몬드인가요?
네, 아몬드.
땅콩이 아몬드인가요?
요거는 뭡니까?
기름 종류인데요. 술인가요?
벌꿀, 벌꿀.
아, 꿀인가요?
네, 벌꿀입니다.
예.
공통점이 뭐가 있습니까? 세 가지의 공통점. 아, 이거 어려운 문제 아닌데.
네.
<laughs> 예, 이게 벌꿀하고 이거를 바꿔서 이게 벌꿀을 바꾸면 무슨 말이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꿀벌이죠, 꿀벌.
예.
네, 꿀벌이 공통점입니다.
네.
혹시 그 꿀벌의 집단 폐사라든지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 이런 그 보도 내용 접한 적 있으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떤 생각이 들으셨어요? 그런 내용이 보도됐을 때.
꿀벌의 경우에 이제 겨울철 월동을 하는 과정에 좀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고요.
네.
여름철 응애, 꿀벌에 붙는 응애로 인해서 폐사들이 좀 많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우수 품종을 좀 개발을 해서 좀 많이 증식시켜서 농가들한테 보급하는 게 필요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짧게. 네. 네. 그것이 알고 싶다. 어느 TV 프로그램이 있는데 78억 마리 꿀벌의 실종 사건.
네.
이런 보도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집단 폐사한 거에 대한 심각성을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논의한 것인데요. 우리 지금 통계에 의하면은 벌통 153만 7천 개 중에 한 61%에 달하는 94만 4천여 개 벌통이 망가졌다고 합니다. 양봉협회의 그 자료에 의한다면 말이죠. 그 한 통에 15,000에서 2만 마리가 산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림잡아서 141억에서 188억 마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폐사한 것입니다.
폐사한 것입니다. 근데 이 꿀벌의 실종이 2000년대 중반이 미국과 유럽으로부터 해서 많이 걱정하는 것이 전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10년 이전부터 국가 차원의 R&D 투자를 시작하고 정책을 열심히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도 2013년부터 정부 차원에서 관심을 갖고 꿀벌에 대해서 전수조사하고 방역 체계도 점검하면서 체계적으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진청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게 있나요?
예, 저희들이 그 꿀벌에 대한 사육 기반을 좀 더 강화하고 또 우수한 품종을 개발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우수 품종에 대한 증식장을 현재 그 5개소를 현재 건설 중에 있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자료를 보면은 사실 2023년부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연구 용역 같은 경우에는 2018년 한 건에 불과합니다. 2000년대부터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우리는 좀 늦게 대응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앞으로 그 말씀드린 대로 이게 그 저항성 연구 개발을 통해서 좀 더 늘리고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증식장 5개도 조기에 좀 완공하는 그런 과정을 좀 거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농가들이 어려워하는 꿀벌 응애를 발견하는 그 디지털 장치, 그것도 연구 개발을 통해서 좀 개발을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